세상 끝에서 홀로 서 있던 지친 내 안에 거짓말처럼 그대를 만나고 또 사랑하는 나, 외롭던 과거의 상처도 더는 내 앞을 막아서지 못해. 저 하늘을 향해서 외칠 거야. 너로 인해 새롭게 나 태어났으니까. 사랑해 언제나 난 너와 함께해. 너의 환한 웃음 지킬게. 내 안에 너에게 고백해. 넌 내 삶의 이유라고.
나 안 가. 야, 너네 친척들끼리 놀러 가는데 내가 거길 왜 끼냐?
몇 번을 말해야 돼. 모르는 사람이 다 우리 나이 또래고. 야, 그리고 공짜로 먹여주고 재워주고 놀게 해준다는데 왜 안 가니?
글쎄 안 간다고.
이유가 뭐야?
아, 나 방학 동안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뭐, 그러니까 너 가서 잘 놀다 와.
꼭 해야 돼?
그래.
나 너무 서운해.
아이, 갔다 와서 전화해. 아, 얼른 가. 다들 모여서 같이 가기로 했다며.
너 의심하는 사람이 제일 싫다 그랬지?
응?
나 네가 의심스러워. 도대체 뭘 할 건데 그러니?
아니, 가르쳐주기 싫은데. 아, 얼른 가. 기다리겠다.
알았어. 갈게.
야, 왜 산적이 들어오냐?
어우, 형 다 얼었어요.
야, 너 무슨 아르바이트 하는데?
아, 이 데이트족들 사진 찍어줘요. 형, 나 뭐 뜨거운 것 좀 주세요.
어, 그래. 야, 근데 요즘도 그 사진사한테 사진 박는 사람들이 있냐?
아유, 그러니까 잘 꼬셔야죠. 그러니까 뭐 요만한 사진기 갖고는 비교도 안 된다. 뭐 영상다운 영상을 간직해야 된다. 뭐 이러면서 뭐 꼬시는 거죠.
근데 너한테 속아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
아, 그럼요. 오늘도 한 10쌍쯤 찍어줬을걸요. 아, 좋다. 아니, 형, 왜 애들은 하나도 안 보여요?
아마 지금 꼬마 찾느라고 정신들이 없을 거다, 아마.
무슨 꼬마? 아니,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니, 나만 몰랐네. 어?
알면 뭐하냐. 나는 상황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생계에 목이 매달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멍청하게 앉아있는데. 에휴, 아담아, 너는 그때 어디 있었냐? 네. 나는 쌀개방이다, 감귤개방이다 하고 온 나라가 긴장하고 있을 동안에도 그저 커피 몇 잔 팔아보겠다고 여기 그냥 주저앉아 있었사옵나이다. 이거지 뭐.
에이, 아니, 왜 그러세요? 다 마찬가지죠, 뭐. 어? 그때 너 어디 있었냐? 그렇게 물어보면 에이, 다들 할 말이 없을 거라고요. 뭐 이준호만 해도 자기 부자 사촌들이랑 스키장 가서 신나게 놀고 있었고, 뭐, 저 역시 제 실속만 차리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아니, 당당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에휴.
에이.
야, 찬훈에 전화 한번 해봐.
예. 여보세요? 찬준이? 야, 어떻게 됐어? 어? 왔어?
응, 지금 왔어. 응. 오빠, 이따 다시 전화해. 안녕.
너 갈게요.
그래. 너 내일도 데이트족 등치러 나갈 거야?
아이, 참, 등치다뇨. 무슨 이렇게.
<laughs> 그래, 알았다. 가라.
갈게요.
그래.
왜요?
어.
어? 야, 너.
사람 처음 보냐?
어?
안녕하세요, 오빠. 오빠, 저 따뜻한 차 한 잔 주세요.
어. 어, 그래. 야, 근데 너 지금 야간 스키 즐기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즐겁지가 않아서 하루 만에 올라왔어요.
아이, 야, 그럼 왔다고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며칠 떨어져 있고 싶었어. 안 보다가 보니까 더 반갑지?
<laughs> 아유, 여보, 아유,
야, 야, 야! 너희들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어른 앞에서 풍기문란하게 말이야.
아니, 뭐.
야, 우리 근이 오빠 부재들이다. 오빠 제가요, 주변에 마음 좋은 여자 있나 알아볼게요.
그래요. 저기, 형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 소개팅 남자 좀 해볼게요.
맞아, 맞아.
얼른 안 나가!